봤어요. 그랬더니 뭐래요? 열심히 하기 때문에 된다는 거예요. 저는 어떻게 열심히 했냐. 저 오늘 대구 왔잖아요. 그러면 제 산하에 계신 분들한테 대구에 초대해달라. 그러면 네가 못 오면, 네가 오면 더 좋지. 그죠? 근데 네가 못 오면 내가 미팅을 해서 할 수 있도록 할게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초대를 해서 오시게 되는 거예요. 광주에 가면 또 광주에서 그렇게 하고, 부산에 가면 그렇게 부산에서 하고. 그러니까 제가 그런데 일요일에 됐는데 또 공부하러 왔잖아요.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 저를 보고 그 행복그룹 공동체에서 저를 또 어, 이렇게 합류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. 그러니까 저는 얼마나 감사해요. 우리 뉴트로 월드라는 회사가 있을 때 우리들이 존재하는 거 맞나요? 네. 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합류를 하게 됐는데 십이월 십이일 날, 그렇게 그날이 역사적인 날인 줄 몰랐어요. 우리 회장님이 발표를 하셨는데 그 십이월 십이일부터 시작을 하면서 저, 제가 이랬잖아요. 나 이런 방법으로 할 거야 하고 기존에 제 밑에 등록돼 있는 사람들한테 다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그분들이 동참을 해주면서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오 일 만에 오 단계로 쫙 등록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하면 지금은 어때요? 함께 두 명을 등록해서 일할 수 있는 그분들이 먼저 동참해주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. 그 이후부터는 또 일할 사람 우리 함께 해서 하자 이래갖고 제가 아까 최윤열 대표님이 그러시대요. 십이월 삼십이일 날 간절곶에서 행사할 때 저 칠, 그, 칠 레벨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? 네. 그래서 그 칠 레벨 목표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우리 모두 한 가족이잖아요. 그죠? 함께 회장님을 도와서 전 세계로 우리 한번 나가는데 동참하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